싱클레어는 한때 자신이 인도자라 여겼던 피스토리우스와의 문제, 그리고 반복되는 꿈으로 인한 혼란과 그것을 쿡 찌르고 들어온 크나우어로 인해 심한 불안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꿈속에 등장하는 그 존재를 그림으로 그렸다가 불태워버렸고 집 밖으로 뛰쳐나와 거리를 배회하기 시작했죠. 알을 깨트리기 위해서 꾸준한 몸부림을 쳐오던 싱클레어가 <laughs> 드디어 이번 제6장 야곱의 씨름을 통해서 한 단계 성숙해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까지의 마음가짐과는 달라진다, 이런 겁니다. 싱클레어는 지금 이것도 저것도 아닌 자신이 혼란스러워요. 두렵고 불안하기까지 해요. 피스토리우스는 싱클레어가 뻗은 손을 잡아줬죠. 그랬는데 싱클레어는 크나우어가 뻗은 손을 잡아주질 않았어요. 또 피스토리우스와의 즐겁고 기쁜 대화를 통해서 가르침까지 받았음에도 싱클레어는 피스토리우스에게 저항했습니다. 고마움을 느낀 것도 자신이고, 냉정하게 자른 것도 자신이고, 기뻐한 것도 자신, 답답해한 것도 자신. 그렇다면 과연 어떤 놈이 진짜냐 이거죠. 이걸 좋은 놈이라고 해야 되냐 나쁜 놈이라고 해야 하냐, 이런 혼란. 이런 식이라면 어린 시절에 싱클레어를 괴롭혔던 크로머에 대한 생각도 다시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 고민에 빠져 거리를 배회하던 싱클레어는 한 창고 앞에 멈춰섰는데요. 그곳은 어릴 적에 크로머에게 처음으로 돈을 뺏겼던 고향 마을에 있는 창고하고 비슷하게 생긴 곳입니다. 싱클레어는 빨려 들어가듯 그 창고 안으로 들어가게 됐죠. 그리고 그곳에서 크나우어를 발견합니다. 헐, 싱클레어, 나를 어떻게 찾은 거야? 너 찾은 거 아닌데. 무언가가 나를 이끌었어. 우와, 너 정말로 뭔가 있는 애구나. 근데 너는 왜 여기 있냐? 혹시 자살이라도 하려고? 네, 그렇답니다. 싱클레어는 자기도 모르게 크나우어의 목숨을 구한 영웅이 되어 있었어요. 이 상황 또한 포지션이 애매한 대립투성이의 상황이죠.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어쩌다가 들어간 곳에서 누군가의 목숨을 구했다. 자신이 괴롭힘을 당한 장소가 누군가에겐 희망의 장소가 되었다. 이겁니다. 싱클레어가 한 단계 내적 성장을 이룬 순간. 자, 지금껏 등장했던 인물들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는데요. 크로머와의 관계는 당하는 포지션, 피스토리우스에게는 배은망덕한 포지션, 베아트리체에게는 각성하는 포지션 정도가 되겠죠. 설명을 달자면 이외에도 많아요. 이렇듯 싱클레어의 포지션은 왔다 갔다 했습니다. 계속. 이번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관계의 중심에 누가 있죠? 데미안이라는 인도자가 존재하죠. 데미안 또한 포지션은 다양했습니다. 그럼 이제 이 그림을 살짝 바꿔보죠. 싱클레어라는 이름 대신에 크나우어라는 이름을 넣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데미안의 이름이 쓰여질 칸에 누가 들어가면 될까요?
싱클레어. 그렇습니다. 싱클레어는 자신도 누군가에게 데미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이제 자기 내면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알았고, 자신 안에 있는 의지를 느끼고 그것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 자신을 찾아가는 길이라는 것을 알게 됐죠. 이제껏 이해되지 않던 것들은요, 남의 말, 남의 시선을 앞에 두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싱클레어에게 이 깨달음의 순간이 어떤 느낌이었는가, 이거는 제6장의 제목이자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던 야곱과 천사의 씨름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겠어요. 거리로 뛰쳐나오기 전에 싱클레어는 그림을 그려놓고 야곱과 천사의 씨름을 떠올리면서 불안에 빠졌었죠. 이 이야기는 구약성경 창세기에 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야곱이라는 사람이 하느님의 천사와 씨름을 하게 됐는데요. 도저히 못 이길 것 같으니까 저에게 축복을 내리지 않으면 놓아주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리고는 꽉 붙들고 버텼다. 이런 얘기예요. 싱클레어는 자기가 그린 그림을 보면서 자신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들에 대한 속 시원한 해답을 발견하거나 온전한 이해에 도달하는 것, 이거를 축복하고 연관을 지어버린 거고요. 축복을 받을 것이라는 기약조차 없이 무작정 붙들고 버텨야 하는 상황이 불안하게 느껴졌던 거죠. 지금껏 그 축복을 받기 위해서 푸단히도 노력을 했지만 앞으로 계속 붙들고 버텨야 할 천사가 앞에 있다라는 갑갑함이었어요. 그렇지만 <laughs> 결과적으로는 그날 밤에 축복을 받았죠. 야곱과 천사의 씨름 얘기에서도 야곱이라는 사람은 결국 축복을 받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처음 데미안을 읽었을 때는요, 배경 지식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방식으로만 이해를 하고 넘어갔어요. 버텨서 축복받았다. 그러고는 나중에 배경 지식이 좀 쌓이고 나서 다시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게 딱히 틀린 것도 아니더라고요. 표면적으로는 이 정도만 이해를 해도 스토리 따라가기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다만 야곱과 천사의 씨름, 이게 전후 사정도 있고 챕터의 제목으로 들어갔을 만큼 큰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해 보시기를 꼭 추천할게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에게 제가 생각 재료를 하나 전해드릴 겁니다. 제가 버텨서 축복받았다, 그거 다음으로 대입을 해봤던 생각인데요. 야곱이 천사를 꽉 붙들고 버티는 상황이잖아요. 우선은 싱클레어를 야곱, 즉 붙들고 버티는 자에다가 대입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이어서 붙들려서 축복을 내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천사, 그 입장에다가도 싱클레어를 한번 대입해보세요. 신기하게도 이게 둘 다 딱딱 맞아 떨어집니다. 숙제예요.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시죠. 싱클레어가 얻은 깨달음은요, 야곱처럼 붙들고 버텨서 받은 축복입니다. 그 축복의 내용은 자신의 의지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판단하고 행동하라 이거잖아요. 그렇다면 본인의 만족을 위해서라면 사람을 죽여도 되나요? 갑자기 띵하죠. 이 질문은 책 안에서도 등장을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제 의견을 덧붙여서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다룰게요. 아무튼 싱클레어는 이렇게 한 단계 높은 내면의 성숙을 이룬 시점에서 고등학교 과정을 마쳤고요. 대학생이 됩니다. 그리고는 상상 속에만 존재하던 인물을 실제로 만나게 되는데요. 싱클레어의 내면의 성숙이 아니라 완성의 단계까지 캐리해줄 인물 누군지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여기 누르시면 다음 영상 보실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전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4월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